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2시부터 비가 온다 하더니 오전 11시도 안 됐는데 벌써 비가 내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카사바나나가 빨리 꽃을 피워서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아직도 맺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복합비료를 주려고 합니다. 노지 카사바나나는 그래도 숫꽃이 피려고 자리를 잡았는데 여기는 아직 꽃 필 생각을 안 합니다. 요 카사바나나는 1m 컸을 때 이 순을 잘라주고 그러면은 아들순, 손자순이 막 나오겠죠. 그래서 손자순에서 열매가 많이 달립니다. 이 순도 먹어보면은 달짝지근합니다. 이렇게 잘라서 씹어보면은 달짝지근합니다. 아마 그래서 10월달에 열매 먹을 때 망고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사탕수수 씹는 맛입니다. 카사바나나 복합비료 주려고 오후 2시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10시 반 넘어서 농협 갔다 오는 사이에 벌써 비가 쏟아집니다. 그래도 오늘 저녁 8시까지 많은 비가 오기 때문에 지금 카사바나나에 복합 비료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비가 오더라도 할 수 없습니다. 더 많이 내리기 전에 빨리 가서 비료를 뿌려주고 오겠습니다. 우선 가까운 이 비닐 하우스 안에 있는 카사바나나에 먼저 비료를 주겠습니다. 좀 멀리 떨어져야 되겠죠? 바짝 주면 안 됩니다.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비료를 주고 물 좀 뿌려줘야 되겠죠? 녹아야 흡수가 잘 되겠죠? 하여튼 이렇게 복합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야, 엄청 번진다. 여기도 주고 여기도 주고, 잔뜩 먹고 빨리 열매를 달아라. 여기도 하나 있을 건데 여기죠. 너무 뿌리 가까이 주면 안 되고, 뿌리가 벌써 6, 7m씩 뻗어 있죠. 엄청나게 거름과 비료를 많이 먹는 카사바나나. 그러나 열매는 망고 맛 나고 아주 달콤하죠. 그래서 이렇게 거름과 비료를 많이 줘야 됩니다. 이제 노지 밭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수꽃이 한 일주일 전부터 계속 자리를 잡고 있는데, 야, 이제 곧 터질 것 같죠? 수꽃이 터지고 암꽃이 또 펴야 되는데, 암꽃은 동과하고 똑같죠? 카사바나나 암꽃은 동과처럼 이렇게 열매가 달린 후 꽃이 달리죠. 동과 암꽃, 수꽃 피는 양상하고 똑같습니다. 빨리 펴야 10월달에 맛있는 망고맛 카사바나나를 먹을 수 있는데, 하여튼 수꽃과 함께 암꽃도 빨리 피기를 바랍니다. 비가 잠깐 멈췄죠. 그래서 이렇게 좀 뿌리하고 멀리 떨어진 곳에 이렇게 복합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퇴비도 아직 많이 남아있죠. 이야, 하여튼 카사 바나나를 올해는 반드시 성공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20cm 떨어뜨려서 이렇게 복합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거름과 퇴비를 상당히 먹는 카사바나나. 하여튼 거름기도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복합 비료를 듬뿍 듬뿍 넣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니까 다 녹아서 이제 이 카사바나나 뿌리가 흡수하겠죠. 그래야 빨리빨리 열매를 맺을 것 같습니다. 8포기 심었는데 거름기도 그대로죠. 여기다가 복합 비료를 듬뿍 넣어줍니다. 순은 이쪽으로 오면 안 돼. 이것도 뭐 손자순, 증손자순 되겠죠. 이런 건 잘라버리고. 자, 많이 먹어라.
하여튼 카사 바나나가 빨리 열매를 맺어야 10월에 먹을 수가 있습니다. 브라질 원산의 망고 맛이 나는 카사 바나나. 올해는 반드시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모종을 사간 이천의 그 농부는 벌써 카사바나나 열매가 달렸던데 암꽃이 열매를 달고 나오죠. 그리고 수꽃도 많이 달리고 했는데 우리는 아직 꽃이 안 폈죠. 빨리 펴야 되는데 하여튼 이 복합비료 먹고 빨리빨리 꽃을 피고 열매를 맺기 바란다. 오늘 또 많은 비가 오죠. 녹아서 흡수하기 쉬울 겁니다. 많이 많이 먹어라. 듬뿍 주고 이렇게 흙으로 덮어주면은 비가 오면서 녹겠죠. 빨리 흡수해라. 8포기 심었는데 키는 훌쩍 컸지만은 빨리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열매가 아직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합 비료를 또 급히 사다가 이렇게 뿌리 근처에 주고 있습니다. 한 20cm 띄웠죠. 바로 주면은 안 되죠. 이렇게 옆에 줘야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기 뿌리가 엄청 굵어졌죠. 카사바나나 빨리빨리 열매를 맺어라. 그래야 안심하고 10월달에 숙성시켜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다. 카사바나나야, 너도 빨리 복합비료 먹고 열매를 맺어라. 카사바나나야. 여기도 뿌리가 엄청 굵죠? 복토 좀 해주고. 으자자. 여기는 수박하고 같이 복합 비료를 먹어라. 하여튼 오후에 또 비가 많이 오니까 잘 녹여서 이 카사바나나 뿌리에 전달해주라. 얄미운 수박에게도 이렇게 또 복합 비료를 주고서 몇 개 더 따먹자. 수박아. 하여튼 두 개는 따먹고 또 하나가 크고 있죠. 너무 작죠. 애플 수박은 크기가 너무 작습니다. 참외는 또 따가라고 이렇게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야, 여기도 다 익었네.
참외도 여기저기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야, 여기는 몇 개 달린 거야. 요건 못난인데 따줄까 말까 놔두자. 생긴 대로 먹자. 요것은 크네. 요것은 떨어진 줄 알더니 꼬다리가 붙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카사 바나나를 5포기 심었는데 한 포기 죽고 4포기 살아 있습니다. 이 두 포기는 엄청 크죠. 조만간 이제 열매가 달리겠죠. 복합비료 먹고 빨리빨리 커라. 이제 찬바람이 불기까지 시간과의 싸움이다. 빨리빨리 열매를 달거라. 여기에도 어렵게 버티고 있는 카사바나나가 있습니다. 비료 먹고 쭉쭉 커라. 그래야 10월달에 망고 맛나는 브라질 원산의 카사바나나 열매를 먹을 수가 있다. 노지에 총 12포기를 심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복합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다가 잠깐 소강 상태이죠. 또 오후 2시부터 많이 내릴 것 같습니다. 빨리 복합 비료 먹고 빨리빨리 꽃 피우고 열매를 맺어서 올해는 반드시 아주 맛있는 망고 맛의 카사 바나나를 선물로 주기 바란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